파마 다 풀려가 저는 이 뿌리부터 하거든요.
음.
근데 저번에 보니까 머리가 상해가지고 파마가 자, 그러니까.
파마 안 나와요. 파마가 이렇게 상하잖아요. 그럼 파마가 잘 안 나와요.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거의 이제 거의 탈색 모발 수준이라 여기는 뭐가 없다고 보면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자연 탈색, 이제 밝게 했는데 자연 탈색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보고 탈색했냐고 하더라고. 네네.
이 머리 끝에는 지금 뭘 파마를 걸을 수 있는 결합을 해줘야지 S컬을 만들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서부터 이 끝에는 아무것도 없어. 빈 빨대기야.
그럼 어떻게 이게를 잘라야 되나 다?
어, 자르는 게 가장 좋고요.
네.
자를 수 있는 한 자르는 게 가장 좋고요. 여기서 이렇게 만지다가 이 끝에 있죠?
음, 네.
이거는 진짜 죽은 머리예요. 이만큼은.
음.
뭐 의미가 사실은 없어요.
좀 자를까 그러면?
네, 자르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긴 머리는 그냥 형태만 머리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음.
뭐 영향이 있다든가 이 모발 끝까지 영향이 갈 수도 없고요. 이 안에 결합 물질이 없어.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큐티클만 계속 터져요.